안녕하세요, 드림햄스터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제가 아주매님 출저 <clears throat> 체크리스트를 접어볼 건데요. <clears throat> 일단은 이렇게 반을 접어주세요. 저는 그냥 방금 보고 연습 안 해보고 그냥 바로 찍는 거거든요. 이렇게 접어주시고요. <clears throat> 제 종이접기 너무 못하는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접어주시고 펴세요. 피셔서 <clears throat> 이렇게 접어주세요. 딱 그냥 한 번만 보고 다 그냥 외워서 접어버렸어요. 접어주셨죠? 그럼 여기 방패망 같이 생긴 이 대분접기를 또 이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 해주셨죠? <clears throat> 잠시만요. 네, 그래가지고 이렇게 돼 있죠. 방패망. 그러면 이렇게 돌려주시고 이거를 이렇게 <clears throat> 접어주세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접어주세요. 잠시만요. 네, 그 다음엔요, 이 상태죠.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올려주세요. 올려주셨으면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런 부분이 있잖아요. 이 흠에다가 이런 식으로 넣어주세요. 이런 식으로 넣으셨으면 여기도 <clears throat> 또 이런 식으로 올리셔서 이 부분 있죠? 이 부분에다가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아주매님 출저 체크리스트가 완료가 되고요. 전 여기다 체크리스트라고 쓰도록 할게요. 준비하고 구멍 뚫렸다. 이런 글씨체가 덕분에 이상해졌네요. 체크리스트 <clears throat> 출전한 아주매님, 네, 이렇게 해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